네, 오늘의 선정도서는 시크릿이신데요. 비밀이라고 그러고 이 책에서도 비밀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비밀이라고 얘기하면 좀 너무 신비스러운 것 같고 너무 먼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제가 이 책 읽으면서 아, 비밀은 끌어당김의 법칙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읽었습니다. 한 줄 요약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갖자, 이렇게 한번 요약을 해봤고요. 어, 감동받은 것은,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세 번째 읽었는데, 그러니까 어저께 읽었는데 한 반 정도밖에 읽지 못했어요. <laughs> 잊어버리잖아요. <laughs> 읽, 그러니까 세 번 읽어도 전에 읽, 읽었던 거 잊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생각해 봤는데 감사하는 마음을 갖자, 이 말이 좀 되게 많이 와닿, 와닿았고요. 어, 긍정적인 생각, 그러니까 끌어당기는데 그 끌어당기는 게 긍정적인 생각이 있고 부정적인 생각도 끌어당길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음, 제가 이제 많이 살면서, <laughs> 많이 살면서, 아, 부정적인 생각은 정말 나한테 나쁜 영향을 좀 많이 끼쳤으니까 그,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이 들었고요. 긍정적인 생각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그러려면 좀 감사하는 마음, 매사에 나한테 감사하고 내가 밥 먹을 때도 감사하고, 사실 저는 뭐 교회를 다닌다거나 어떤 종교가 있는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기도할 때 그 전에 소리 내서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지금 말을 하지 않아요. 그냥 속으로 <laughs> 속으로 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이게 저, 저 혼자 이렇게 되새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도 괜, 그러니까 아, 이렇게 그러니까 나 혼자만 얘기해도 괜찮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러니까 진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어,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예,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깨달은 것은, 깨달은 것도 이제 비슷한데, 예, 비슷한데, 음, 긍정, 어, 음, 깨달은 것은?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 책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절대로 늦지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늦지 않을 거야를 그러니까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각, 그러니까 지각을 하지 않을, 않을 거야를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각이라는 거를 끌어당긴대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긍정하는 생각을 가져야지 되는데 과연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이 이 책만 읽는다고 해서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어, 그건 아닌 것 같고 내가 더 분발을 해서 어, 마음 공부도 하고 그다음에 명상하는 시간도 갖고 어, 그러면서 내 마, 내면에 그러니까 귀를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러니까 실천할 것은 어, 저도 비슷한데요. 그러니까 비전 보드를 한번 작성해보자라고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직도 음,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실천을 해서 비전 보드를 한번 작성을 해보, 해보고 싶고요. 예, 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유, 네.